원이면 이건 호주 현지에서도 그보다 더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네,
롯데마트는 남은 게 없나요? 이 와인은? 소믈리에님, 안창헌 소믈리에님이시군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시원한 계절에 왔으니까 레드와인 좀 알아봐야 되겠죠? 요건 요것대로 이제 잘 기억해 두고요.
네.
두 번째로 권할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인접 국가인 이제 호주에 나오는 대표적 품종인 시라즈입니다.
아, 예, 예. 아, 밴락스테이션. 야, 제가 이 와인에 대해서 기사를 읽은 게 있어요. 여기 보면 작은 글씨라서 이제 우리 vegan friendly라고 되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우선 이 vegan friendly가 뭔지, 비건은 아주 독실한 그 채식주의자를 영어로 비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이게 채식주의자 친환경적 와인이다 이런 뜻인데, 와인은 다 포도라는 식물로 만드는데 왜 여기 동물이 배제됐다 이런 얘기를 할까요?
아, 네. 잠깐 설명드려도 될까요?
예,
네. 보통 레드와인의 정제는 여과 과정에서는요, 동물성 단백질 일종인 카제인을 이용해서 처리를 하는데요.
예. 카젠. 네.
그 카제인 대신에 점토라든지 벤토나이트라는 이제 비동물성 물질을 사용해서 정제를 하기 때문에요.
아, 여기서 잠깐, 이게 매우 전문적인 용어가 나오는데, 자, 카젠, 점토, 벤토나이트 이 세 가지인데, 카젠 그러면 이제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우유라든가 계란의 그 성분에서 여과할 때 그 성분으로 프랑스에서 그러거든요.
네, 네,
와이너리들이 그렇게 해서 여과를 하는데, 이 밴락스테이션에서는 그러한 물질 대신에 점토나 벤토나이트라는 친환경적 식물성 여과물로 여과를 한다 이런 얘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보통 전통적인 방식에서는요, 이제 계란에 이제 흰자를 이용해서 여과를 하는데요.
아, 네. 계란의 흰자. 네. 네.
거기서 이제 아무래도 동물성 단백질이다 보니까 네, 완벽한 비건주의자 분들께서는 좀 꺼려하실 수 있거든요.
네. 오,
와인 드신 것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렇군요. 네. 그리고 제가 이 밴락스테이션 와이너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쫙 봤는데, 호주에 가면 반드시 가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 정도로 호주가 워낙 광활한 이제 대륙이긴 한데 시드니가 있고 멜번이 있고 이제 서쪽에 애들레이드가 있는데 애들레이드에서 좀 더 가깝더라고요.
네. 네.
아무래도 지도상으로는.
네.
그래도 뭐 애들레이드에서 한참 떨어졌는데 그 애들레이드로 흘러나오는 강이 머리강이 아닙니까? 그 머리강 그 상류 쪽에 있는 그 마을인데 이 밴락스테이션이 있는 와이너리가 있는 그곳에 습지가 아주 잘 조성돼 있던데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밴락스테이션 같은 경우는요, 와인 판매를 통해서 벌어들인 수익의 약 1% 정도를요, 자연 보호와 이제 호주의 식림 그리고 이제 습지 보호를 위해서 이제 사용하고 있고요.
네. 오. 아, 예. 오.
네, 그렇게 해서 복원된 습지가 최근에 람사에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 람사르 습지로도 등재가 될 정도로 이 밴락스테이션 인근의 그 습지들이 이제 명품 습지가 돼 버렸군요.
네,
제가 그 지금 말씀하신 내용을 이제 저도 홈페이지에서 읽어봤는데 이 밴락스테이션 와이너리가 최근까지 그 친환경 자연보호를 위해서 기부한 기금이 와인을 팔아서 얻은 수익의 뭐 상당 부분이에요. 600만 달러더라고요. 우리 돈으로 뭐 60억이 넘는 돈이에요.
네, 큰 돈이죠.
어마어마한 돈을 기부를 했어요.
네,
그래서 야, 참 대단한 와인 생산 철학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근데 이렇게 친환경이고 지금 시라스 와인입니다.
네,
이게 시라스고 프랑스에서는 시라라고 부르는데 이제 호주 사람들은 시라즈라고 하는데 이거 열기 전에 값이 얼마입니까 이게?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이 와인도 굉장히 지금 가격대가 잘 나왔는데요.
네.
현재 9월 30일까지 세일해서 9,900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오, 9,900원이요?
네, 14,900원입니다.
이게 평상시에는 얼마 정도? 14,900원. 아, 이거는 이제 이거와 이거 평상시 가격은 같은데 이 밴락 스테이션만큼은 9,900원이면 이거는 호주 현지에서도 그보다 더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네, 네, 거의 비슷한 가격이거나 약간 더 비싸게 팝니다.
오, 그렇다면 이건 뭐 롯데마트는 남은 게 없나요? 이 와인은? 그러면?
정말 좋은 와인이다 보니까 홍보를 위해서 이제 프로모션 성격으로 이렇게 좋은 가격으로 지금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9,900원짜리 시라스 와인을 한번 열어보실까요?
이것도 이제 스크류 캡 처리됐기 때문에 가볍게 돌려 따시면 됩니다.
스크류캡이죠. 네. 네, 좋습니다. 한번 tasting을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사실은 뭐 2020년도 와인이니까 1년밖에 안 돼서 헤드 와인이죠, 사실은. 한번 냄새를 맡아보겠습니다. 건배 한번 할까요? <laughs> 첫인상이 아직 young하다는 생각은 물론 강하고요. 전체적으로 young하지만 시라스가 이게 아무래도 탄닌이 많고 full body 와인을 만드는 재료의 포도 아닙니까?
네.
그런 의미에서 지금부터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점점 더 익어가는 맛이 날 텐데 첫인상 매우 좋아요.
네. 네.
어떠세요?
기본적으로 시라즈의 향이라 할 수 있는 서양 말린 달콤한 향, 그리고 블루베리나 레드베리 계열의 좀 응축된 향 같은 게 느껴지고요. 오크 숙성에서 나오는 바닐라 향도 은은하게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크 숙성 얼마 정도? 한 6개월 이내, 6개월 정도죠.
네, 가볍게 한 6개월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왜냐하면 시라스를 가지고도 같은 호주에서도 뭐 투핸즈 이런 데서는 18개월 오크 숙성하는 와인도 생산되기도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 오크 숙성 6개월만 해도 오크 향도 있어요.
네.
벌써 오크 터치가 느껴져요.
네.
그죠? 오크 터치가 느껴지고, 그 다음에 지금 말씀하신 그 말린 자두 향이라든가 이게 시라 자체의 고유한 향이 벌써부터 느껴지는데, 얘가 연륜을 더해서 더 익으면 더 좋겠다. 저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권한다면, 저렴하니까 9,000원 되니까 사서 당장 뭐 이렇게 마셔도 좋지만, 사서 2, 3년 정도 보관한 다음에 마시면 아마 거의 가성비로 보면 한 6, 7만 원대, 10만 원대에 이르는 그런 값어치를 그때 가서 맛을 볼 수 있지 않을까 느껴져요.
네.
특히 친환경 와인이니까.
네.
아우, 좋은데요? 입안에서 여운이 이게 싸구려 와인이라는 생각이 별로 안 들어요.
네. 네.
그거 신기한데 진짜.
네. 지금 또 다른 전형이라 할 수 있는 spicy한 맛과 향이 입안에서 바로 느껴지거든요.
네, 바로 느껴지죠.
네.
와. 그러면 이번 9월까지만 이제 이거를 9,900원에 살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아, 너무 좋은데요. 저도 오늘 이 방송 끝나고 몇 병 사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마지막으로 어떤 와인을 준비했을까요?
When you're down and feeling like you're lonely, someone else out there feels just like you. Go outside and be kind to a stranger. Watch what happens every time you do. Yeah. When you're down and feeling like you're lonely.
미국 나파밸리 까베르네 소비뇽.
오, 나파밸리 아나벨라. 예. 이거는 유명하지 않아요. 저는 이름이 낯설어요 지금 이게.
네.
이거 어떤 와인인지 소개를 좀 해봐 주시죠.
마이클 포잔이라는 이제 가족 경영 와이너리고요.
네, 네, 마이클 포전 여기 나오네요.
네.
예.
설립된 지는 약 한 30년 정도 된 와이너리입니다.
아, 30년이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아주 신생 와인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대개 그러한 신생 와인들을 이제 컬트 와인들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네.
이 30년이지만 가족 경영으로 노하우를 축적해서 정성껏 만들면 뭐 100년, 200년 된 와이너리에 비해서 뭐 손색이 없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리고 미국 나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최근에 역사가 20, 30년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정말 좋은 와이너리 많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고객들한테 자신감 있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책에서도 이제 그런 글을 썼습니다만은 2006년하고 1976년 두 번의 파리의 심판이 있었지 않습니까? 프랑스의 명품 와인들하고 나파의 좋은 와인들을 blind tasting으로 해서 나파가 완승을 거뒀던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런 일들도 어쩌면 이렇게 영하지만 그래도 와인을 만드는 데 있어서의 어떤 새로운 기법, 또 가족들의 정성 이런 것들이 농축되면 좋은 와인이 나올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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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이거도?
알겠습니다.
요거 열어보시죠. 네.
네,
지금 이렇게 소믈리에 나이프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소믈리에가 열기 때문에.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와인 오프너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윙식도 있지만 이렇게 2단계로 뽑아내는 거를 소믈리에 나이프라 그러고요.
네,
되게 이렇게 지금 안 소믈리에님처럼 소리나게 펑 하고 와인을 꺼내는 게 아니고, 저 마개를 꺼내는 게 아니고 손님들 앞에서는 조용하게 그렇게 하는 게 맞죠.
네, 맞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코르크 향을 한번 맛을 보고요. Tasting을.
네,
그러나 이제 이게 프랑스에서 쓰는 코르크는 아니고 합성 코르크네요. 보니까.
네,
예. 자, 한번 tasting을 한번 해보시죠.
알겠습니다.
와, 웨이브가 너무 좋습니다. 카베르네 소비뇽 단일 품종으로 만들었나요?
까베르네 소비뇽이나 메를로를 같이 블렌딩했습니다.
멜로가 들어갔어요?
네, 그렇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단일 품종 규정이 좀 더 완화되어 있기 때문에요. 네, 메를로가 한 20% 정도 들어갔더라도 단일 품종 표시 가능합니다.
아, 그렇구나. 이 와인에는 카베르네 소비뇽이 대부분 들어갔지만 메를로도 들어가 있다는 거를 이제 소믈리에님이 말씀하셨는데, 이 와인을 고른 이유는 뭘까요?
일단 나파밸리에 생산된다는 이유가 가장 크고요. 나파밸리에 생산되는 와인이지만 지금 합리적인 가격대에 구매 가능하시고요.
합리적인 가격대, 이게 중요합니다. <laughs> 얼마인데요?
29,900원입니다.
29,900원.
네,
그러니까 아까 이게 14,900원, 9,900원에 비해서는 비슷한 편이지만 나파의 일반 까베르네 소비뇽 좋은 향을 가진, 그리고 오크 숙성이 이게 충분히 이건 1년 넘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얼마 정도?
18개월 정도의 오크 숙성을 거쳐서 나옵니다.
18개월 오크, 오크 숙성 18개월 정도 후에 나온 와인인데, 제가 이제 맛을 보겠습니다만은 대개는 뭐 나파밸리 거 아주 싼 거를 제외하고 대개 뭐 적어도 5, 6만 원 정도 이렇게 하는데, 이걸 지금 3만 원이 안 되는 29,000원대에서 살 수 있다는 거죠. 한번 tasting을 한번 해보시죠.
네,
향이 이게 보르도 와인인가 아닌가 하는 착각이 들 정도인데요, 거의. 아우, 좋아요.
<laughs> 네, 좋습니다.
진짜 아주 매력적인데요.
네.
이거도 탐이 납니다. 벌써 지금 이거는 이제 2018년이니까 3년 됐는데 벌써 그 숙성이 잘 됐다는 느낌, 되기 시작하고 있다는 느낌이 와요.
네, 보통 최근 빈티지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입안에서 이제 부드러운 느낌이거든요.
그죠?
네, 까버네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메를로를 블렌딩해서 까버네 소비뇽의 좀 강한 느낌을요, 좀 부드럽게 좀 바꿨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메를로 때문에.
네.
그렇죠. 보르도, 그래서 보르도식이라고 얘기하면 보르도가 대부분 그렇거든요. 이거는 그 일반 레드와인 중에 뭐 레드와인이 그 좋아하는 잘 어울리는 음식 중에 육류는 웬만한 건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뭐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다 잘 어울릴 것 같고, 뭐 가볍게 치즈와 더불어 먹어도 충분히 좋은 와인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네, 이런 진한 느낌의 레드 와인 같은 경우는요, 네, 향이 강한 치즈도 괜찮고요. 숙성을 오래 시킨 치즈, 예를 들면 프랑스의 호크포르라든지 아니면은 이탈리아의 고르곤졸라, 그러니까 블루치즈라고 하죠. 네, 네, 그런 것들하고 곁들여서 좋습니다.
블루치즈하고도 잘 어울리고. 네. 오늘 아주 최상의 와인을, 정말 가성비 좋은 그러한 와인을 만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자, 이것도 혹시 뭐 이거는 언제든지 29,900원에 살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이것도 세일인가요?
그건 그렇지 않고요. <laughs> 이 와인도 9월 30일까지 29,900원으로 행사하는 거고요.
네. 오. 그럼 그 이후 시점에는?
39,900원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세 가지 와인을 맛을 봤습니다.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 말보로 지역에서 나오는 탱가라는 와인인데 요거는 14,900원이고요. 정말 산뜻한 산미가, 이거는 아주 excellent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 밴락스테이션은 쉬라스는 이거는 9,900원이라는 믿을 수 없는 가격인데 요거 반드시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도 이 9월 30일까지만 29,000원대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한번 이번 기회에 가볍게 한번 이 세 가지 와인 만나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 이 와인 세 가지 tasting을 하면서 참 와인이 저렴하면서도 맛이 좋아서 행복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와인은 이제 하나의 삶의 일부분이거든요.
삶의 일부분. 네.
네, 이제 퇴근하고 지치고 힘들 때 가볍게 한 잔 즐길 수 있도록 이제 저희 같은 이제 소믈리에가 존재하는 거고요. 여기 오시면은 제가 정말 좋은 와인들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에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와인은 삶의 일부분이다. 아주 와닿는 표현이고요. 자, 오늘 와인 채널에서는 롯데마트에서 지금 당장 오시면 좀 저렴하게 품질 좋은 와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한다고 하니까 그걸 한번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